안녕하세요.
소희야 백인의 소희예요.
펭귄이에요.
오늘은 오늘은 바로바로 우리는 여기 함께하게 먹방 허니버터칩 나 광고 아님
영이에요. 아, 너무 맛있다.
광고 아님
13,500원치 샀나?
13,000 얼마 샀습니다.
13,500원.
짜잔.
물음표? 아 미친 이렇게 허니버터칩 이런 거 나온대요?
우리 레바비도 챙겨주면 안 돼요?
뭐예요? 음.
우리 레바비도 챙겨주면 안 돼요?
물음표 줘봐.
아 원래 이래.
나 허니버터 칩.
기다려 안 먹게.
저는, 저는 노감자가
우리 맛있어. 우리 레바비도
아 레바비 먹어 레바비.
맛있더라고요. 저는 허니버터칩 좀.
여기 부어주세요. 쓰레기는 모아주지.
아, 여기는 쓰레기 쪽. 저거 발음 실수 떨어뜨렸어.
음, 아, 죄송합니다.
레바비도 있어요. 고래고래 레바비.
고래봐. 언니.
아 음.
음!
너무 껍질이
먹을 때 왜 이렇게 집중을 많이 해? 조금만 소리 줄여줄 수 있어 이거?
이건 먹어봐요. 한번 해볼게, 나.
이거.
봐.
응.
어. 아이, 좀. 나 연기를 못해도 좀 무서워.
아 감자 껍질 들어갔나 보다 한 번.
난 오감자가 제일 맛있어.
이거? 어. 언니 넣어줄게, 이거.
음, 나, 아, 이거 하나, 둘, 셋.
아,
어? 아! 뒤집혔다. 음, 감사합니다.
나도.
사장님.
감독님.
음.
My God.
음.
이렇게 하면 안 되나?
음.
이렇게 하면 되나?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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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이건 뭐야?
우리 뭘 찍는겨?
솜사탕.
이렇게. 하영아, 아, 펭귄아. 서영아, 펭귄아. 흐영이에요, 얘. 별명이. 흐영이. 이름은 펭귄이고, 별명은 흐영이. 흐영이가 얘가 좀 많이 울었고, 감성적이어서 흐영이에요. 실제로 좀 많이 감성적이에요, 얘가. 흐영이에요, 흐영이. 흐영아. 아니, 펭귄아. 아, 별명도 펭귄아.
에?
왜? 아, 흐영이 이상해요.
냠.
맛있습니다. GS25 맛있습니다.
아.
GS25가 맛있다고?
아예 가게를 못 간 듯?
나는 버려질라 도라에몽.
응, 응.
뭐라 나한테 있다고!
음, 난 먹지 마.
뭐야?
나 봤잖아 유니버설에서.
그것도 너네 집에 가져가서 비상용으로.
유니버설에서 봤습니다.
저 도라에몽 목소리 잘합니다.
해보세요.
친구야. 친구야. 나를 먹을래?
친구인데.
저리 가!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자, 결과 나오겠습니다. 다 도라에몽 같지가 않습니다.
미안해, 도라에몽! 일부러 도라에몽만 죽이는 중.
죄송합니다. 자꾸.
도라에몽이 없어져서!
네, 네, 이거 머리가 머리가
어, 불쌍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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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떻게 돼? 어머,
뇌진탕 걸렸어, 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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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뇌진탕이라뇨.
어, 그래. 오, 퐁실퐁실.
아예 없어짐. 솜사탕 주세요.
예, 떠드릴게요.
언니 왜 이거 안 움직여?
침 안 돼요.
안 움직여 왜?
음. ASMR만 잘해주면 된다.
과자 파티다, 과자 파티.
아,
자, 떼드릴게요, 손으로. 깨끗합니다.
이거는 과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어.
먹으시고 일단. 맛있다.
손을 주시오.
솜사탕이 솜사, 솜사탕을 짓는 과정. 자, 치약.
주세요.
음. 아, 조금 더 드릴게요. 많고.
음, 맛있는 솜사탕.
이거 구름, 구름 같은 솜사탕.
휘야. 원래.
나?
응.
그냥 아니야. 저는 여기다 덜어 먹겠습니다.
오.
손에 붙은 걸.
맛있어, 맛있어.
광고를 아주 제대로 한. <laughs> 광고 아니, 광고 아닙니다.
리액션, 리액션.
유유유.
참고로 <clears throat> 광고 아님?
주세요.
광고 아니야. 우리 광고, 우리 그럼 출연료 안 받고 해, 왜?
광고주한테
출연료 받아야 돼. 이거 허니버터칩 광고님이랑 그 멜론팝 광고님이랑 초코에이님이랑 고래밥이랑 오감자랑 <laughs> 솜사탕 광고주한테
엄청 많이 받아. 이거 대충 하지만 않으면 한 5만 원 받나?
아 조금 어, 더 받아야겠는데 출연료? 아 이렇게 너무
맛있다. 이거 꼭 사세요. 코레바.
어, 우리 출연료 번자. 그, 출연료 버는 중. 그냥 먹방. 근데 우리 왜 이렇게 조용해?
네.
출연. 아 근데 우리 이거 이거 우리 광고비 주세요.
맛있어. 과자 파티 하자.
광고비.
100만 원만.
보시고 있으면 광고비 줘. 강제 광고. 이제 솜사탕 더 없어요. 네, 먹었어요.
아이고, 녹지 마세요.
너무 많이 먹어. 음, 맛있다. 음, 진짜 부드러워요. 도라에몽, 너 나 광고비 줘야 돼.
뭔 소리야?
맛있어.
너희들이 나 죽여놓고서 내가 어떻게 주겠니?
아, 괜찮아. 뇌진탕도 걸리고 싶다고? 알겠어.
다음에도 이 세상 벌레.
얘들아, 나한테 왜 그래?
아, 왜, 안- 왜 그러냐고 친구가 쟤 좀 죽여줘라고 말해가지고.
맨날 도와주는데 죽여서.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사- 사실 곤진구가 고진구가 그랬어.
응?
사실 김진구가 김진구가 친구 성대모사 어, 고진구인데 김진구래 걔는.
노진구 아니었어? 노진구 아니야?
아 노진구인데 원래 노진구인데 김진구라는 애가 있는데 걔가 너 좀 죽여줘라 이랬어.
그래서 뭐 어쩌자는 거지?
근데 그게 사실 김진구로 변신한 노진구였어.
도망가도 될까? 대나무 헬리콥터!
안 돼.
저기요.
너는 하늘에서 복수를 하렴 노진구한테.
아무것도 음.
저도 노래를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두 다 먹방을 하면 먹방을 하면 조용해진다는 사실이 인- 인정.
No, I can. 내 틀인데. 어, 틀지 마세요 그냥. 이건 만.
역시 언니들의 대화는 어려워.
없어졌어.
어떻게 내요,
하지 마.
이걸 해서 언니들은 달달했어.
뭔가, 뭔가 메모리도 할 수 있고.
물론 가질게요.
나도 물 좀.
먹방하는 거 아니야 이게? 아 먹방이지?
물 좀 가져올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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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래서 얼굴이 공기가 되네.
맛있겠다.
아 목말른데. 물 갖고 음료 좀 사.
음.
너무 과자만 먹었더니 목이 시작했네요.
맨날 살다 말다 하다가 안 사는데
아.
사라는 신의 뜻이었고 앞접시 만들어서 먹어야지. 오감자 나 한 번도 안 먹었어 지금까지. 먹어야지. 이렇게 먹어보실까? 이건 내가 얻어온 초코파이. 초코아이. 어, 부서졌네. 문 열어. 열어, 열어. 언니 내 앞접시가 어때? 짜잔.
없어요, 어머. 빙수야? 아, 빙수 같다.
그렇게.
음, 왜 뭐야, 얼굴 공개되게.
저 소희는 정말로 겁나 돼지가 되고 있어요. 많이 많이 돼지가 되게 응원해주세요. 응? 뭔 소리지?
고대박. 펭귄이가 왔어요.
이거 펭귄아 어디가?
아니 이거 아니 막 문 닫으십시오.
야야야야 빨리 가야 머리 빠는 소리 직접 내드립니다. 아, 로블록스 하면서 먹고 있네. 아 광고 아님 아 고래봐봐 에이씨 야 나 내 채널이야 너 채널 아니라고 고래봐. 응, 앞에는 우리가 개미가 된 느낌? 뭘 좋은데 야 초코하이마 너 광고 아니야 빨리 비켜 우리 얼굴 나오는 곳이거든? 에이씨. <laughs> 아, 아 뭐야 이거 개미들이 되었군요 당신들. 어디야? 어디가 기준이야? 어디? 아, 아 우리 얼굴 보여야 되니까. 이게 왜 우리 과자 광고를 진짜 하고 있어 우리?
음.
자, 오감자입니다.
오 감사.
정말 맛있다. 꼭 사먹으세요.
아 쏟았다.
GS25에서.
어, 광고 진짜 하고 있어요. GS
먹으세요! 했더니 아 이거 나 싫어한다고. 응? 되게 맛있.
그거 아세요? 그거 아세요? GS25 게임 있는 거 로블록스?
아.
아신? 아니 촬영자분들한테 제 앞접시예요. 이쁘죠? 이쁘죠 앞접시?
예뻐 예뻐. 원탕이고 빵도 맛있어. 이거 코코아 버터 나보다. 아름답네요.
네, 갈색이 좀 아름답긴 하죠. 자 먹어봐야지.
초코하이.
암냠냠. 음.
냠냠이 먹는 건가? 냠냠냠을 먹는 겁니다.
아 뭐냐 음식이 없을 때도 암냠냠 하면 먹는 건가요?
응.
네.
어, 예담아, 혹시 너 큐티
아 아쉽게도 아빠가 지금 큐티책 모시기를 가져가야 된다고 해가지고 사진을 찍어야 돼서 오늘은 여기까지 아무것도 못 봤지만 여러분 조심조심 안녕.
안녕.